안녕하세요. 전투태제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컴퓨터가 좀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어, 노트북으로 지금 찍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이랑 그거를 저쪽으로 다시 인증을 받아가지고 찍고 있어요. 어, 아무튼 참 그냥 방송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하는 거는 얼마 전에 이제 그 파츠 나누기에 대한 건데, 뭐 비슷한 부분인데, 이건 파츠 나누, 그러니까 만들어 놓은 다음에 파는 게 아니고, 나눠 놓을 거를 대비해서 만들었어요. 이렇게, 어, 죄송합니다. 지금 화면이 다른 데 있어가지고, 제가 이걸 좀 테스트 화면이라고, 지금 모니터는 이제 그 노트북은 모니터가 작으니까 저기 옆에다가 놔두고 하는 거라서, 어, 영상 삼아서 올리는 겁니다. 아무튼 그래서 파츠를 나누려고 생각한 게 아니, 나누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막 심하게 파내거나, 그러니까 원래 계획을 좀 잡아놓고 했으니까요. 그러지 않는 거고요. 요거는 이제 빈센트 반 고흐인데 좀 채색법을 좀 다르게 해서 제가 요때 요거를 하고 어느 정도 하고 난 다음에 다 제가 하는 채색 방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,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먼지 날리니까 주의하시고요. 네. 이거를 조금 딱딱하게 동상식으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조금 더 따뜻한 느낌으로 만들까 하고, 어, 이쪽 있는데 좀 찌그러진 데가 있어서 붙였는데 다시 깨졌어요. 또 만들 거고요. 요거는 이제 고흐의 그림이 이제 임파스토 기법, 인상파 시, 시기의 후기 인상파죠. 네, 그 시기에 만들었던 작품이기 때문에 그 유명, 그때 살았던 사람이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가지고 만들 거고요. 요거를